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오스코인 관련해서 영상 촬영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영상 촬영 시간은 오월 이십이일 한 시 사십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 시청 전 저희 업시드 유튜브 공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좀 부탁드리며, 영상 클릭하시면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저희 지금 바로 입장하기 업시드 티비 커뮤니티방 공식 채널 텔레그램 소통방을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 달아놓았으니까 링크 타시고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업시드 커뮤니티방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입장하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게 에, 트레이딩도 해드리고 트레이딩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시황 정보나 이 알트코인에 대한 상세 정보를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접속하셔서 같이 실시간으로 상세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브리핑을 통해서 큰 수익들을 계속 내드리고 있죠. 전일 이제 브리핑을 통해서 큰 수익을 한 번 또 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이 씨엠이 시카고 거래소 선물 이 갭 차이로 인해서 하락 갭을 메꾼 후에 비트코인이 크게 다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하락갭 구간에서 계속 저희 업시드는 실제 매매 기반으로 매매를 진행했죠. 매매를 진행해서 어, 업시드 실제 계좌 사십육 점 칠구 퍼센트를 수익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퍼센트지는 사십육 퍼센트지만 실제 수익 금액은 오천오백 불 상당, 약 칠백만 원의 원화 기준 약 칠백만 원의 수익을 확정 지었죠. 이미 접속하셔서 팔로우하신 분들은 비트코인 플러스 알트코인 합성 포지션을 통해서 벌써 십일 연승을 가져가고 있고, 이 수익 금액은 약 사만 불 이상 수익을 확보한 상황이라 한화 기준으로 약 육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 전일부터 계속 매집을 통해서 눌릴 때마다 매집을 했죠. 실제 기반으로 계속 매집을 통해서 오늘 결과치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서 왜 매집을 해야 하는지, 왜 지금 팔아야 하는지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상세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바로 입장하기 링크 누르셔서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 입장하셔서 음, 브리핑 받으신 다음에 상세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오스 코인 관련해서 이어서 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오스 코인 왜 사야 되냐? 이오스 코인이 rebranding 이슈가 나왔죠. 이오스 코인은 이 바이낸스에서 토큰 swap 및 rebranding이 지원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오스가 볼타로 rebranding 되면서 이오스 토큰을 새 토큰 A로 swap하고 비율은 일 대 일, 그러니까 그대로 동일한 가치로서 넘겨가는 거죠. 그래서 오는 오월 이십육일 열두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입출금이 중단되면, 왜? 당연히 중단되죠. rebranding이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면 당연히 입출금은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날 열두 시에는 이 이오스의 현물 거래가 상장 폐지된 후에 A 토큰으로 이 swap되면서 일 대일 비율로 다시 거래 지원이 시작됩니다. 그때가 오월 이십팔일 오후 네 시입니다. 이 rebranding을 통해서 상승 모멘텀이 발생할 것으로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이번 rebranding을 통해서 이오스 랩스에서는 약 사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육백삼십억의 이 토큰을 구매한다라고 발표했고, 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이백십억 원 상당의 자금을 사업비밀 프로젝트에 대해 투자한다라고 약속하고 그걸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rebranding, rebranding을 통해서 생태계 확장과 시세 상승을 노리는 만큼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이오스 코인 좋은 이슈로 가져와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일 예로 말씀드리면 rebranding을 통해서 성공적인 사례 토큰들을 보면 이 현물 기준, 선물 기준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했는데, 지금 시장이 이 시기가 알트코인 시장과 맞물린다라는 겁니다. 자, 아서 헤이즈가 최근까지 비트코인이 움직이지 않아서 엄청난 욕을 먹었었죠. 계속 조롱받는 이런 질타를 받았었는데, 가만 보면 결국 아서 헤이즈 말이 나중에 다 신뢰할 수 있을 만큼으로 적중률이 좋다라는 겁니다. 괜히 top trader로 자리매김 한 건 아닌 듯 보여지고요. 최근 아서 헤이즈 인터뷰를 보면 비트코인 올해 이십만 달러 돌파할 것이다. 뭐 이거는 뭐 뭐 좀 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배제하고 이천이십만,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계속 다음 반감기를 봤을 때 그때 이제 추가 사상 최고가를 달성하면서 계속 우상향할 것으로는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솔라나보다 성과가 좋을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이오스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나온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저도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더리움이 이번 상승장에서도 다시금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더리움 생태계 코인들 그리고 이오스 코인 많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알트코인은 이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십일만 달러 이상이 다시 돌파한 후에 비트코인에서 차익 실현이 나온 유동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유입되면 그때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거로 저도 예측하고 있었는데, 아서 헤이즈 이 top trader가 얘기한 거에 신뢰성을 가져가 볼만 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말을 인용해서 저도 시장에 적용을 좀 해보려고 하는 거고, 이 rebranding을 통해서 그리고 알트코인 시즌 시작되는 것과 맞물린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상승 기대한 만큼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오스코인 관련해서 영상 촬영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이오스코인 이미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 매집 들어오고 싶, 싶으신 분들 영상 시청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영상 시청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업시드 커뮤니티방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 꼭 입장하셔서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게 들어오셔서 브리핑 받으시면서 저희랑 실전 매매 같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오스코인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다음 이 이오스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오스코인 최근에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이미 rebranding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고 알트코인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불장, 일 차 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긴 횡보를 마치고 한번 일 차적으로 일 차 불장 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가를 찍어줬는데 이 고가 부근은 어, 최고가 부근으로 이천백팔십일 원이니까 약 이천이백 원까지 고가를 돌파하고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이때는 비트코인도 같이 빠지고 알트코인이 대부분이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 빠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이 시장도 하락으로 맞물리면서 큰 조정이 들어왔고, 원래 이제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하락을 했다가 retesting, 하방 resetting, 그러니까 지지 라인을 형성한 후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점 매우 좋아 보이고, 이 단기 평선, 장기 평선이 다 이오스코인은 몰려 있는데 이 해당 이평선들 모두 상회하고 있고 강한 지지 라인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미 일 차례 한번 저항을 뚫고 상회를 하고 상회를 한 뒤에 다시 조금 조정을 받은 상황인데, 이때 이제 이평선들 다 물려 있는데 이 강한 지지 라인을 통해서 지금 현재 아래 꼬리를 달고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해당 구간 바로 신규 매집을 통해서 매집 물량을 확보한 다음에 이 차적으로 상승 나오는 흐름에서 수익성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지라인 강력하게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이제 상승 추세 전환으로 갔을 경우 전고 부근까지 천사백 원 부근까지 일 차 목표가로 좀 잡고, 여기서 완전히 추세를 돌파를 해서 이 원래 상승 텀까지 간다라고 하면 다시 이 해당 고점 부근까지 폭발적으로 상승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최, 이 전고점 그다음에 고가 부근까지 돌파를 한다라고 보고 천사백 원에서 천육백 원까지는 가볍게 나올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현재 이오스 가격 시가 천백 원대입니다. 천백 원대에서 매집을 해서 들어간다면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현물 기준 수익이 단기간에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완전한 상승 추세로 전환돼서 폭발적인 상승, rebranding 이후에 흥행이 맞물린다라고 하면 전 최고가 부분까지, 올해 최고가 부분까지 충분히 돌파 가능할 것을 보고 이천이백 원까지 돌파했을 경우 더블 이상 나옵니다. 더블 이상이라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겠죠. 그래서 더블 이상 보면서 대응을 하려고 하니까 이런 것들 영상 하나로만 송출해가지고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상세 대응하기 어렵죠. 당연한 겁니다. 상세 대응, 코인 투자 당연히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대응을 받으시려고 하시면 영상 설명 더보기란 누르셔서 업시드 티비 커뮤니티방 텔레그램 공식 채널 입장하셔서 이오스 토큰 왜 사야 하는지 rebranding 이후의 흐름 같이 체크하면서 수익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이오스 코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목표가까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이오스 코인 외에 비트코인 그리고 거시적 관점, 그 다음에 다른 여타 알트코인 궁금하신 것들 다 전부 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